얘네는 엄마밖에 없는데 엄마한테 버림받는 거예요.
음.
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눈물 나올 것 같아.
음. 약간 저희 보호소를 진짜 집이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있잖아요. 진짜
응,
아,
오래된 애들은.
응,
이게 뭐야.
그럴 때 안, 뭐야?
응. 울어.
그대들은 누구인가?
안다.
어, 터지면 안 되죠, 쌤.
왜요? 저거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그러죠?
아, 이렇게.
아, 할게요. 그대들은 누구신가?
저는 안다의 반려견 행동지도사입니다.
저는 안다의 아이들 케어를 맡고 있는 실장님입니다.
안다 아이들의
미용 담당입니다.
아, 왜 저러나 맞지, 왜 저래?
왜요? 왜요?
서장님이 상담을 하시다가 정말 답답한 사연을 들었다고 했는데 저희도 한번 들어보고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사연은 천안에서 온 전화라고 하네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안다동물보호소입니다.
아, 네네.
네, 그 혹시 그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아, 예, 예.
음, 문의 올리신 글 보고 연락드렸거든요.
아, 네.
음, 네, 지금 키우는 아이가 어떤 친구예요?
어, 어, 스, 스, 스피츠인가요?
스피츠요.
예.
음, 저 몇 살이에요?
아홉 살 가량 됐어요.
아홉 살이요.
예.
어, 아홉 살이면은 나이가 꽤 있네요. 이런 친구들은 입소가 되더라도 사실 제 입양 확률이 엄청 낮아요.
네네.
그래서 보호소에 입소하게 되면 보호소에서
아, 네네.
자, 실질적으로 아홉 살 아이가 입소됐을 때 그렇습니까?
아무래도 나이도 있다 보니까 보호소에서도 좀 어리고 자기와 함께 할 수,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아이들이랑 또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입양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무래도 아홉 살이면 나이도 많기도 하고 입양이 갈 확률이 크진 않죠, 솔직히.
음, 네.
그 다른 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거의, 거의 운이 좋아서 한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음.
진짜 천사 같은 사람.
응,
네. 저희도 생각지 못한 사람이 오면 그렇고요. 보호소라고 해서 막 좋은 사람들이 오기보다는 분양샵이 막 비싸고 근데 품종 있는 강아지를 저렴하게 데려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응.
음.
그러면은 쌤 같은 경우는 그 만약에 입양자라고 이제 보, 저희 보호소를 방 아니 저희 보호소뿐만 아니라 타 보호소들 다 그냥 일반적인 보호소를 갔을 때 쌤이라면 이런 아이들이 눈에 들어와요.
저는 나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 나이가 적든 그 뭐 많든 얘를 봤을 때 얘가 내 가족이다 하고 진, 그 집에 가서 신중하게 생각하고 진짜 마음에 끌리면 진짜 데려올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해요. 약간 <clears throat> 이런 분들도 굉장히 좋은 분이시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이런 분들은 진짜 몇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예.
음,
음.
그래서 그래서 더 힘들지 않나, 보호소에 있는 아이들이 더
음,
음,
입양 가기가.
맞아요.
음.
음.
지금 여기서 경험이 제일 많은 분이 실장님이신데 실제로 그 손님들을 대했을, 접했을 때 어, 어때요?
실제로요.
음.
거의 대부분이 어린 강아지는 없어요.
음,
아니면 어, 나는 말티푸를 보고 싶은데 말티푸는 없어요.
음,
품종견 따지고 어린 친구 따지고.
음,
왜 보호소까지 와가지고 품종 있는 애를 찾고 나이 적은 애를 찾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딱 그건 것 같아요. 음, 말 그대로 펫샵에서는 분양하는 그 비용 자체가 너무 높고
음,
그러니 뭐 보호소에는 가끔 가다가 어린아이들이 들어오고 거기에다 품종견 그러면 보호소를 찾아오시죠.
그리고 약간 조금 너무 안 좋게 보는 걸 수도 있는데 나 보호소에서 입양한 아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더 자기 좋아
음,
음,
보이려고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안 그러신 분도 계시겠지만.
음,
아.
그래서 보호소에 입소하게 되면 보호소에서 이제 그 저희는 안락사가 없는 공간이다 보니까 계속 관리하다가 보호소에서 얘가 생활 마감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안다동물보호소에서 나이 많은 아이가 입소되고 생활 마감한 적이 있나요?
음, 많았어요.
음. 저도 수도 없이 봤습니다.
음. 그 후에 안다는 어떻게 그 정리라고 해야 될까요? 아이들을 어떻게 보내줬죠?
보통 이제 전 보호자님한테 전화를 해서 어, 소식을 알려준 후에 장례를 좀 직접적으로 진행을 해주실 건지 아니면 이제 그게 안 되시면 저희 쪽에서 직접 정리가 들어갈 건지 그거를 이제 좀 얘기를 해본 후에 만약에 이제 보호자님이 안 된다고 하시면 저희가 직접 애기들은 장례를 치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따로 유골함이나 이런 게 또 만들어져 있고.
그 막 오랫동안 이제 키웠다가 파양을 한 거잖아요. 파양을 했는데 이제 애기 장례식에도 관심 없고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이런 분들이 좀 꽤나 있어가지고 전 거기서 좀 처음에 충격을 많이 먹었어요.
음,
음.
막 십몇 년 같이 살아왔는데, 응, 가족일 텐데 본인이 못 키운다고 파양했고 막 울면서 가고 그랬는데도 이제 나중에 애기 떠날 때 전화하면 아, 알아서 하세요.
그 가족일 텐데.
보호소에서 알아서 하세요. 뭐 이러면 좀 당황스럽고 재수 없습니다.
네.
너무 황당하네요.
예.
네.
그 제 입양이 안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달달이 저희한테 그 지원을 안 해주시면 저희도 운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 비용은 얼마 정도 들어갈까요?
음, 한 달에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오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약간 저 같으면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내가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진짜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보내야 되면 이런 시설이 어느 정도로 잘 운영되고 있는지, 뭐 내 아이가 진짜 여기서 잘 보호받을 수 있나 이걸 확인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비용부터 물어보니까 그게 좀 이렇게 에 그렇네요, 저는.
음, 음, 음.
일단 좀 더 들어볼까요?
네.
음.
그래요?
네, 네네.
혹시 어 그러면 이렇게 안 되면 안락사 시키는 아니 그냥 뭐 이렇게.
컷, 컷, 컷. <laughs> 컷! 제가 아는 안락사 맞나요? 그 안락사? 이건 좀 약간 그렇다.
아, 약간 아니 구 년 아기가 아홉 살이라고 했는데 진짜 가족으로 생각을 하는 건 맞는지라는 생각도 들고 어떻게 안락사가 뭔지는 알고 계신 거겠죠?
음,
아,
어떻게 이렇게 쉽게 안락사를 입 밖으로 내뱉을 수 있을지라는 생각도 지금 엄청 들어요.
음. 좀 진짜 골빈 것 같은. 너무 터무니없어서 할 말이 없는 느낌입니다.
음, 음, 음,
어, 저 손 떨려요. 열받아서. <laughs> 어, 음, 어.
음. 약간 어이없어서 좀 나오는 헛웃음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안락사 시키는 방법도 있다는데,
애기를 안락사를 보내신다고요?
예.
그거는 주, 주인이 현재 존재하는 한 아무 데도 받아주는 데는 없습니다.
예. 아, 아, 그래요?
네.
그럼 안락사 시키면 돈이 안 들어, 아니, 얼마나 들어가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만약 진행된다 하면 한 오십만 원 정도 나와요.
오십만 원이요?
예.
이거 맞아요? 오십만 원?
여기서 소장님은 안락사 비용을 아예 모르고 그냥 하는 말이에요.
음,
음.
음.
어,
음,
안락사를 안, 없는 공간을 운영하는 사람이 안락사 비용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쵸.
음,
음, 그냥 다 던진 말들. 음.
음,
근데 계속 돈만 물어보네요.
그러니까 안락사도 돈을 물어보고 앉아있는 사람 처음 본다, 진짜.
네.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아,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뭐가 낫다는.
안락사,
아빠가 너무, 예, 아빠가 너무 저기 몸이 편찮으셔가지고,
근데 맞아요.
네.
예, 지금 키울 형편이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걔가 불쌍하게 또 혼자 두면 좀 그렇고.
안락사를 보내는 건 안 불쌍하시고요.
<laughs> 아, 그것도 불쌍한데,
아우, 웃네, 웃어.
음.
여기서 왜 웃는 거죠?
그니까.
저 그만 듣고 싶어요. 아,
이런 얘기를 좀 엄청 호탕하게 하시는.
네.
아니, 그 아버지가 아프시고 키울 형편이 안 되면은 아기가 여기서 지낼 동안은 월 이십만 원씩 후원하는 것도 아깝다는 거 아닌가요?
그치.
그쵸.
그냥 다 아까운 거야.
응,
돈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는 것 자체가 아까운 거야.
음,
아니, 그리고 솔직히 아버지랑 같이 있었던 아이면 고마운 존재 아닌가, 솔직히?
응. 그러니까
음,
날 대신해서 옆에서 같이 있어주고 함께 지내준 건데, 그럼 고마운 줄 알면 좀 잘 끝까지 케어를 해주던지를 해야
그 추억도 많을 텐데.
음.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저 이것도 아버지의 의견을 물어보신 건가 싶기도 해요.
음, 음,
그냥 혼자 힘들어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
음, 그럼 더 들어볼까요?
단, 독단적으로.
그럼 일단 더 들어볼게요.
음.
아, 그래도, 와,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 한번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언니들하고.
음, 어, 어디
아,
그 상의를 아예 안 하시고 전화 주신 거예요?
그니까요.
아니면 얘기가 나왔는데 이런 얘기를 또 새로 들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약간 아까 소장님이 그 던진 말, 뭐 안락사 비용 이런 거.
거주하세요?
아, 천안이요.
아버님이 구 년 동안 키우셨던 거예요?
아, 그게 동생이 키우다가 일 년 동안 키우다가 아빠가 시골에 집이 이렇게 시골에 사시면서 이제 적절하지 않으니까 그걸 갖다 놓은 건데.
네, 네,
갖다 놨
갖다 놓은 게가 아니지.
갖다 놓은 건데.
<laughs> 갖다 놨.
갖다, 어, 진짜 어이가
갖다,
아, 물건인가요?
없네.
갖다.
갖다 놓은 게 아니지. 아, 진짜,
예. 그래서 키우다가 보니까 어 여태까지 키우셨어요.
진짜 어이없네.
근데 아빠가 이제 몸이 아프시고 걷지도 못하고 이제 힘드시니까 아, 아파트에 이사 오면서 이제 관리하기가 조금 아빠도 힘드신가 봐요.
네.
이게 뭐?
음,
그럼 다른 방법 있을 텐데.
연세가 있고 하시니까.
그래도 강아지 지금 있는 친구도 자식 같은 친구 아니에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마음이 좀 찡하고서 입양을 보낼 수 있으면 입양을
잠깐만.
모순, 모순.
몇 타?
어, 엄청 가식적이.
아니, 아니, 아니. 어,
이거 이거 카톡 프사 공개하면 안 되나?
아, 번호 까고 싶다,
아,
진짜.
진짜.
아니지. 그 약간 아버지가 힘들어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아버지 마음은 좀 다를 것 같거든요.
아예? 변명 같습니다.
음,
예. 그냥 자기들이 케어하기
예.
어,
응.
힘드니까 이런 공간에 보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씨.
보내고 그러려고 알아본 거거든요, 저희도.
아직 뭐 지금 남은 생도 있는데.
네.
하,
아, 그래서 아, 한번 상의해보고 연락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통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연락을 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 진짜 그 생각을 잠깐
저는, 어,
너무 화가 나네.
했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 보나마나 십오 호소 가서 안락사를 당하거나
아, 다른 데 맡아서?
어, 유기시킬 것 같아.
어, 이런 사람들이 보통 그 대부분이
어,
음, 그냥,
지금 돈이 문제인데 뭐.
아, 머리 아파.
응, 응.
음.
머리 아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아, 저는 그 상의하고 연락 준다는 거에, 상의 그 한다는 거에 자체가 키울 생각은 어,
음, 어,
음,
배제하고 강아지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음, 그러니까 좀 안 좋게 말하고
음,
응,
처리할 것인가.
음. 그, 긍정적으로 생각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하,
응,
어, 예, 그건 절대 아닐 것 같아요.
지금 좀 안락사에 꽂히실 것 같아요.
음, 음.
응. 근데 또 알아보면 안락사하는 곳이 십오 호수밖에 없어가지고.
음.
아니, 뭐,
십오 호소도 주인이 있는 한 안 받아줍니다.
그니까요. 그래서 유기할 것 같아.
아, 그렇네.
그럼 유기하고 구조돼야지 그 안락사가 되는 거예요?
십오 호소에 갈걸요?
그쵸.
그쵸?
십오 호소로 그렇게 해서 이동이 되면, 뭐, 기간 내에
십오 호소로 가죠.
아,
보호자가 안 나타나면.
그럼 결국엔 이 상담 온 이 아이의 운명은 어떻게 예상하세요?
전 두 가지로 생각해요. 만약에 진짜로 이 공간에 오겠다가 다시 연락이 오면 우리가 뭐 안아주게 되지 않을까, 결국에는 이런 사연 다 들었으니까. 그거 아니거나 연락이 만약에 안 온다? 길에다 버릴 것 같아요.
네.
어쨌건 시보호소로 간다고 해도 가서 안 받아준다는 거 알게 되면 결국 버릴 것 같거든요.
저도 이제 저희한테 연락하고 다른 사설보호소에도 연락을 엄청 돌려보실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다른 사설보호소를 욕하는 건 아니고 거기는 비용이 엄청
음,
더 세죠.
어마어마해서 돌고 돌아서 안다로 오든
음,
음,
음, 음,
진짜 유기시키든 둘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근데 유기시키면 진짜 사람도 아니죠.
아, 말이 안 나오네요, 진짜.
저런 경우는 진짜 좀 난감할 것 같아요. 아예 키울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을 그렇다고 그냥 무작정 아기를 데려올 수도 없는 거고, 음, 그렇다고 이제 신경을 안 쓰자니 신경이 안 쓰일 수 없는.
음.
앞으로 공개될 상황이 한두 건이 아니라 하루에 저런 문의가 열 건에서 스무 건, 안다가 운영된 게 오 년 가까이.
<gasps>
그러면 그 많은 건수들의 아이들은 지금 현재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하...
아니, 지금 생각보다 숫자가 너무 커서
음.
음,
지금 좀 충격이에요. 이런 사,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진짜 많구나라는 걸 진짜 새삼 느끼고, 와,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음,
아니, 근데 처음에 이런 생각으로 애를 데려와서 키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겠죠.
근데 왜 끝이 이런 건지.
근데 약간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데려올 때도 그렇게 정말 생명을 하나 이제 한 생명을 내가 데려와서 얘를 끝까지 책임지다 이런 무거운 마음은 분명히 안 가졌을 것 같아요.
음,
왜?
<laughs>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어릴 때는 너무 예뻐. 너무 예쁘고 귀엽고 나한테 애교 부리고 앙앙거려.
음,
그런 그냥 단순한 외적인 걸로. 그리고 데리고 왔다가 점점 크다가 보니까 어, 그냥 내 사정이 안 돼. 아, 너 같이 못하겠다 라고 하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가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개념이 썩었어.
응.
약간 체벌 같은 것도 강화된 것도 없고 인식, 사람들 인식 자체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아직까지도.
음,
그 인형을 키웠네요.
그쵸.
아,
근데 요즘에는 왜 애견이라고 안 하고 반려견이라고 하잖아요.
음,
반려견 자체가 이름 그 뜻이 함께 반려한다. 그 그거잖아요.
음,
애견 자체는 겉으로 보여주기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반려견이라고 다 얘기하는데 반려견이 아니라 애견이지.
음.
몇 개 더 있는, 지금 두 개가 더 있는 거죠?
그렇죠.
<laughs> 하나만 들어도 이렇게 너무 짜증나는데?
힘들어요. 저 힘들어요.
저는 솔직히 파양 올 때 직접 오셔가지고 상담을 해- 하는 것만 봤어요.
아,
저는 파양하는 거를.
네.
그래서 저는 그래도 개념 있는 사람들이 대다수일 것 같았는데 저는 이런 통화 내용을 처음 들어봤거든요.
음,
저도.
진짜 충격 먹었어요.
음.
네. 소장님 고생하시네요.
아, 근데 이런 전화를 그 하루에 막 다섯 통 막 이렇게 받으면 저는 솔직히 스트레스 받아서 못 버틸 것 같아요.
요즘 어, 응, 저도요.
화가 너무 많이 나서 화병 나서 어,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응,
대표 전화를 함부로 줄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응,
이 고충들을 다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 그리고 지금 전화 통화 들어보니까 저도 이제 대표님이 이렇게 상담하시는 걸 본 적은 몇 번 있는데 딱 통화 내용 들으면 이분이 별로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전화를 건 건 아니구나.
응,
약간 아이를 정말 소중하고 그렇게 생각한다는 걸 느끼지 못하셔서 상담 자체를 좀 이렇게 끊어서 한다고 해야 될까?
응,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응, 응,
원래 평소 같으시면 이제 되게 대화도 많이 나누시는데 여기서는 그냥 딱 정말
응,
음, 음,
응, 응.
형식적으로 필요한 얘기만 꺼내신 것 같아요.
목소리도 많이 다운되셨는데?
네. 그리고 목소리
음,
응, 응, 응.
중간중간 그 화난 그 빡침이 <laughs> 느껴져요.
막 이런.
네.
이젠 지쳤다.
응.
음.
약간 생각이 많네요.
네.
너무 의외여서.
음,
아직 세 건입니다.
아, 아,
아직 세 건이에요, 세 건.
이미 첫 번째 거부터 머리가 너무 아파하는데 또, 또 들어야 되나요? <laughs>
앞으로 더 파격적인 건 많이 남아있어요.
아,
너무 세, 이거 내용.
그니까요.
응, 화나.
근데 이런 게 많다니까
음,
응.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약간, 이렇게. 어머나.
근데 이런 게 많으면 반려견이라는 단어를 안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이렇게 취급을 할 거면 내
음, 음.
어,
아이를.
그냥 말만 좀 약간 요즘에도 사회가 말로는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솔직히 그 사람들의 그 생각을 좀 더 바꿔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포장?
그런 단어보다.
음,
그리고 이렇게 쉽게 버리는 데에는 쉽게 또 입양할 수 있으니까 라는 것도 좀 저는 문제가
음,
음,
된다고 봐요.
음,
어쨌건 입양 가기 전에 좀 뭔가 철저하게 이 사람이 진짜 키울 수 있는 환경인지 뭐 이런 것도 하나서부터 열까지 좀 다 보고서는 아이를 입양해주는 사람으로서 해줄 수 있는 거 다 체크하고 그 다음에 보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쉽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해서 신중하게라도 보내야 이런 게 좀 잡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들어요.
음. 너무 사고 파는 게 쉬워져가지고
음.
음,
쉬워지니까 쉽게 버리고
음.
음, 음.
쉽게 보내고 또 심심하면 쉽게 들여오고.
아, 무슨 생각이지?
얘네는 뭔 죄예요?
그러니까요. 얘네가 제일 큰 피해자야. 피해견?
얘네는 엄마밖에 없는데 엄마한테 버림받는 거죠.
음,
뭐 그렇게 얘기하니까 눈물 나올 것 같아.
음. 약간 저희 보호소를 진짜 집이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있잖아요. 진짜
응,
아,
오래된 애들은.
응,
예, 와.
그때 안 뭐야?
응. 울어.
괜찮아요?
혹시 F?
네, 완전.
옆에 T.
아, 저 F.
저 F, F예요.
아,
쌤 완전 T더라고요, 보니까.
음,
아, 그렇습니다.
그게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 여길 집이라고 생각하는 게.
음. 강아지들도 다 안다니까.
음,
맞아.
음.
그래서 약간 한편으로는 그렇게 해서 입양 가, 앞에서는 또 제, 좋게 얘기해서 입양을 간다 해도 재파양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길거리에 그냥
네,
음,
버리다가.
맞습니다.
맞죠.
진짜 차라리 그렇게 될 거면 우리가 데리고 있는 게 낫지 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쨌건 우리가 데리고 있는 것보단 좋은 보호자한테서 한 번에 이쁨 더 많이 받는 게 나으니까 라는 생각도 겹치고 좀 생각이 많아져요.
음, 그쵸.